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30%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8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30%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DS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6월 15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3거래일 만에 15배에서 20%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20만원 혹은 30만원 혹은 이렇게 15%, 20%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부각을 받았다가 이만큼 조정을 왔지만 네옴시티 여러분들 건설하는 게 취소됐나요? 네옴시티 프로젝트가 취소됐나요? 아니죠. 이거는 조정을 받다가 일정 구간 이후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위해서 제가 좋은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바로 희림이라는 종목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설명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꼭 연락을 주십시오. 여기에서 설명해드리지 못하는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희림을 보기에 앞서서 요즘 핫한 레이크 머티리얼즈 한번 보고 갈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 고가에서 이제 장대 음봉, 나름의 장대 음봉이죠. 8%만 아직까지 뭐 무난한데 나름의 장대 음봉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여기 앞에 전고점, 이런 전고점을 뚫는 바로 7,500원 round figure를 뚫고 나서 꾸준히 지금 우상향하고 있죠. 근데 여기서 뚫고 나니까 어때요? 조정이 이렇게 이렇게 오지 않고 바로 여기 윗구간에서 횡보하다가 강력한 round figure인 이제 만원 라인을 터치하고 나서 20일 이평선을 맞고 따라서 올라갔죠. 올라서 맞고 이제 오르자마자 돌파봉이 생기면서 뚫고 강력한 거래대금이 생기고 계속 우상향합니다. 우상향하고 나서 장대 음봉이 한번 떨어진 이후에 또 20일 이평선 맞고 쌍봉 찍나 싶더니 어떻게 됐죠? 바로 12,000원 지지한 다음에 그리고 또 돌파를 한 이후에 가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굉장히 강한 종목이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최근에는 이제 사실 예전부터 계속 반도체 관련주로 엮이긴 했었는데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장세가 오면서 2차전지 관련주도 해서 살짝 엮였다가 2차전지도 따라갔다가 반도체도 따라갔다가 이렇게 양다리를 걸치는 모습을 보이다가 2차전지가 죽어버리니까 아예 이제 반도체 테마로 갈아타가지고 이제 끝까지 이제 상승을 한 모습입니다. 근데 이게 급등했던 만큼 이렇게 지금 overshooting이 나왔죠. 사실상 이거 overshooting이라고 봐야 되는데 이 지금 오늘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바로 내일서부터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상승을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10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이 또 이렇게 올라오면서 만나는 자리까지는 또 조정폭이 살짝 오지 않을까, 확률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들고 계신 분들은 잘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파셔도 이런 윗구간이니까 수익을 내고 나오셔도 충분히 괜찮은 구간이고요. 아니면 신규 진입을 노리고 계시다 싶으면은 조금 더 가격 조정이 내려오는 한 이런 2만원 round figure나 이것보다 살짝 더 위에서 사시면은 기술적으로 또 반등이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지 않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금량도 있죠. 금량은 제가 이런 구간에 얼마 전이었죠? 이런 구간에는 손절도 치지 마시고 매도도 치지 말라. 이 구간은 추가 매수를 해서 본인의 평균 단가를, 주식 평균 단가를 강하게 낮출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신규 진입을 해서 이러한 반등 폭이 나오면은 수익을 실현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구간이 왜 그런 구간인지 잘 모르겠는 분들은 제 영상 끝난 이후에 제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하시면 제가 또 친절하게 알려드리니까 저한테 꼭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여기 앞에 이런 강력한 round figure인 5만원 자리가 있는 라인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강력한 거래대금을 동반한 지지 라인인 거죠. 이런 라인들이 이제 겹치는 라인들이기 때문에 2차 전지에서 한 획을 그었던 금량이었던 만큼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이 집약되어 있는 이런 구간에서는요, 반드시 강한 반등 또한 나오더라. 이런 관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종목인 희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림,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같이 봐볼게요. 동사는 1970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이제 건설 관련 서비스업인 설계, 허가, 준공 관련 업무를 대행하는 업무와 타당성 조사, 분석, 설계, 감리 등에 관한 관리를 수행하고 있다. 그래서 해외 사업 관련해서도 수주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넘어가시면 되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건설 관련 업을 주로 하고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희림이라는 주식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거래 대금과 이런 상승폭들, 이런 구간에는 과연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어떤 명분들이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부터 봐볼까요? 2021년도 4월달이죠. 이때 과연 어떤 뉴스가 있었는지 봐볼게요. 그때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였습니다. 자, 그때 기준으로 보시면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님이셨죠. 그때 당시에는 아직 당선 전이셨으니까요. 지금 현 이제 퍼스트 레이디이신 김건희 씨가 운영하는 코바나 컨텐츠의 최대 후원사로 알려졌습니다. 누가? 바로 희림이. 그래서 라인만 잘 타면 이거 뭐예요? 완전 이거 윤석열 관련주 중에서 대장일 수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바로 윤석열 대통령님의 부인이신 김건희 여사님이 운영하시는 코바나 컨텐츠의 최대 후원사가 바로 희림. 그러면은 여러분들 콩고물이라도 안 떨어지겠어요? 얘네가 어디 나간다, 해외 수주 나간다, 뭐 한다, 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정책적 혹은 법적으로 문제가 생길 때가 있을 텐데 그럴 때 한두 번은 안 봐주겠어요, 얘네가? 한국 사회에서는 무조건 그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은 인맥이, 그래서 한국에서 흔히 말하는 게 혈연, 지연, 학연 그런 거 있잖아요. 고향 그런 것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관련주를 해서 윤석열 관련주로 대장을 하게 돼서 올라가게 됩니다. 이때 보시면은 상한가에 붙이고 그 다음날 25.65% 갭이 떠서 그냥 바로 상한가에 붙여서 2연상까지 가죠. 그 다음에 이제 시가 갭이 6%가 뜬 이후에 음봉이 나오나 싶었더니 여기 딱 조정 살짝 종가가 0%로 마감했죠. 그냥 종가 보합선으로 마감시킨 다음에 그 다음날 또 16% 갭 떠서 시작했습니다.
엄청났던 종목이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상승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했던 게 바로 다 윤석열 관련주로 해서 엮였었고, 이때 당시에 사실상 갔던 것도 다 윤석열 테마로 해서 갔었습니다. 왜? 지지율 조사에서 이렇게 앞서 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승이 있었다가 하락했다가 상승이 있었다가 하락했다가, 이때 당시에는 실제로 당선이 되어서 이렇게 올랐었죠. 그래서 이렇게 신고가를 하고 갈 줄 알았더니 그냥 죽더라고요. 이제 당선되셨으니까 그냥 끝났다 하고 그냥 죽더라고요. 해가지고 5,000원 round figure인 이게 어디예요? 바로 상승 초기죠. 상승 초기 라인, 이 양봉의 시가 라인까지 떨어졌다가 기가 막히게 뉴스를 내고 엮어서 대장으로 한번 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때 당시에 뭘로 올랐었나요? 여러분들 2022년도 6월달, 6월 말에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그렇죠. 바로 네옴시티 수주전, 네옴시티 관련주로 오르게 됩니다. 이 보시면은 총 사업비가 5천억 달러 규모예요. 한화로 약 640조 원에 이르는 세계 최대 규모 네옴시티를 이제 사우디 실권자인 무하마드 빈살만 왕세자가 이 네옴시티라는 사업을 벌린다라고 해서 이제 희림이 카타르 설계 용역을 수주한 바가 있어 현지 건축 경험과 노하우를 이제 축적하고 이제 주목을 받은 거죠. 그래가지고 관련주로 해서 대장을 하게 됩니다. 강하게 상한가를 붙이고 그 다음 날에도 갭이 5% 떴다가 무려 27.72%까지 고가를 달렸다가 내려왔던 그런 주식이죠. 그 다음에 이런 날 2022년 11월 3일 이때는 뭘로 올랐었냐? 똑같이 네옴시티 관련주입니다. 이게 네옴시티의 모멘텀이 계속 이어지고 있던 겁니다. 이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어지고 있던 건데 이 날에 자리를 만들고 뉴스를 쌌는데 어떤 뉴스로 가느냐? 희림, 사우디 간다. 네옴시티 수주 지원, 원팀 코리아 합류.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정부가 해외 건설 수주를 확대하기 위해서 꾸린 원팀 코리아에 희림이 포함된 것으로 확인이 됐다 해서 이때 당시에 사우디 아라비아의 원희룡 장관을 비롯한 해외 수주 지원단이 파견이 됐습니다. 근데 이 파견단 안에 희림이 포함이 되어서 관련주로 해서 가게 됩니다. 야, 희림이 네옴시티 뭐 이렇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이거 진짜로 정부랑 함께 네옴시티 그 사우디에 직접 가가지고 얘네가 수주 딸라나 보다 해서 이제 관련주로 해가지고 신고가에 무려 가게 되죠. 이날에 이제 이게 신고가 돌파 라인입니다. 이게 다 돌파 라인 하고 그 다음 날까지 어떻게 됐죠? 갭이 5% 떴다가 무려 25.32%까지 이렇게 overshooting을 한 이후에 좀 떨어졌죠. 떨어졌는데 이 라인이 떨어진 라인이 또 8,000원 round figure 여기까지 이런 라인들이 바로 이런 라인들이죠. 이런 라인들까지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또 이제 반등을 하게 됩니다. 이런 구간에는 왜 상한가에 갔었느냐 하면은 희림 두바이가 두바이 1경원 규모 <laughs> 여러분들 이거 1조 아닙니다. 1경원 규모입니다. <laughs> 천문학적 투자의 수주 이력이 부각이 되었다. 아랍에미리트가 이제 두바이에 10년 동안 우리나라 돈으로 1경원 이상의 금액을 투자한다는 소식에 희림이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 왜느냐? 왜? 얘네는 희림은 과거에 두바이 마잔 주거 개발 프로젝트, 두바이 워터프론트 프로젝트 설계 용역 계약 등 두바이 관련 다수 수주 이력을 보유하고 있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된 거죠. 이거는 두바이 관련주로 해서 엮인 겁니다. 이전에는 네옴시티인 거고요. 사우디인 거고요. 아시겠죠? 이건 아랍에미리트고 이거는 사우디입니다. 여러분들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얘는 무슨 관련주죠? 그렇죠. 윤석열 김건희 여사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네옴시티 관련주, 그리고 두바이 관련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 관련주 해가지고 지금 총 3개가 엮여져 있고요. 얘가 건설 회사인 만큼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엮일 수도 있는데 사실상 얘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해서 엄청나게 상승을 보였던 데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이렇게 20% 상한가 혹은 20% 이상 급등락을 했을 때는 재건으로 갔을 때는 없었고 여태까지는 이제 다 네옴시티랑 두바이 관련주로 올랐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최근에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오늘도 그렇고 굉장히 각광받고 있죠. 최근 들어서. 그런데 얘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네옴시티가 지금 부각을 받았다가 지금 죽었지만 여기서부터 부각을 받았다가 이만큼 조정을 왔지만 네옴시티 여러분들 건설하는 게 취소됐나요? 네옴시티 프로젝트가 취소됐나요? 아니죠. 이거는 조정을 받다가 일정 구간 이후에 다시 네옴시티 관련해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부각이 되는 날 얘는 다시 튀어오릅니다. 아시겠죠? 지금은 테마의 순환매상으로서 이제 초반에는 올해 초 같은 경우에는 AI 반도체, 챗봇, 챗GPT로 해가지고 올랐었고요. 그 다음에 왔던 게 2차전지죠. 그 다음에 왔던 게 반도체.
그 챗GPT와 관련해서 그때 당시에 로봇도 같이 올랐었죠. 아무튼 그거 이후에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많이 오르고 식량 관련주들도 많이 오르고 있죠. 근데 그런 테마들이 조금 더 시장에서 잊혀지고 이제 순환매 차원에서 다시 네옴시티에 관련된 뉴스가 많이 나오는 날 얘는 다시 상승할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강력한 round figure인 그 10,000원 라인을 살짝 이탈한 상태에서 9,000원 정도를 지켜주고 있죠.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포인트, 이런 포인트들인 8,000원, 이런 8,000원 비슷하게끔 오면은 굉장히 유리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얘가 이 정도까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슷한 구간까지 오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라인이라고 생각은 듭니다. 생각은 들고, 이제 지금 구간에서도 사실은 나쁘지가 않아요. 건설 관련주들이 최근에 계속 돌아가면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이 오히려 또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는데, 리스크 관리상 저는 조금 더 낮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빵빵 치고, 오늘 내일 빵빵 치고 갈 거니까 여러분한테 지금 추천을 해드린 게 아닙니다. 이거는 테마의 순환매상 앞으로 올 하반기 혹은 좀 몇 달, 한 2, 3개월은 더 이렇게 지켜봐야 될 종목, 안전하게 좀 모아가는 종목, 중장기적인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들한테 이 희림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오늘 내일 하면서 빵빵빵 치고 나간다, 이런 종목 아닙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제 영상 끝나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고요. 저한테 꼭 연락을 하셔서 제가 생각하는 유리한 매수가, 그리고 여기 목표가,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으면 손절가까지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희림은 과거에 이렇게 끼가 좋았던 종목인 만큼 한번 갈 때 또 시원하게 가줍니다. 거래대금도 보시면은 끼가 좋아요. 4천억 터지고 뭐 하고 2천억, 3천억 터지고 끼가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이것으로 희림에 대한 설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의도 주식보안관이었습니다.